길.
그보다 더 막힌 세상 얘기를 시원하게 풀어드립니다.
생방송 퇴근길 이철희입니다. 염치 없는 세상, 여러분의 억울한 사연을 들어드립니다. 퇴근길 신문고, 참여연대 안진걸 협동사무처장과 함께합니다.
염치를 좀 갖고 살아야 되겠죠. 어, 불합리한 세상, 억울해도 하소연할 곳 없어서 답답했던 여러분의 가슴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입니다. 퇴근길 신문고 참여연대 안진걸 협동사무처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추석 잘 지냈어요?
예, 잘 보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향 다녀왔어요?
예, 내려갈 때 열 시간, 올라올 때 여섯 시간 반. 심지어 올라올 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교통방송이 대전까지 들리더라고요.
네. 아, 그럼요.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라디오로 들었는데 김미화 선생님 하는 이 다음 프로그램 있잖아요.
앱으로는 전국에서 다 들어요.
문자를 보냈어요.
아니 뭐 나가요, 나가.
아니, <laughs> 시간대가, 왜냐면 그 전 시간대는 뭐, 아, 제가 앱이 없어요.
나가, 나가. 앱으로 들어야 될게, 앱으로.
제가 투지폰이잖아요.
아니, 안진걸 처장이 김미화 씨 프로에 출연해요?
아니, 거기에 문자를 보냈더니 소개가 됐다고요.
아, 그 빈정, 빈정상하네.
<laughs> 아닙니다.
예.
예, 대전에서 들린다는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고생하셨습니다.
예.
다들 무거하시죠?
예, 다 건강하신데, 이번에 아무튼간 고속도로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거북이 도로인데 통행료 내는 거, 다시 한번 이거 개선해야겠다.
예, 예. 예. 네, 네.
졸음쉼터에, 아, 예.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 좀. 아, 진짜. 누가, 누가 진행자인지 모르겠어, 진짜.
드릴 말씀이 많아서. <laughs> 괜찮습니다.
퇴근길 신문고는 여러분 모두에게 열려 있습니다. 억울한 일이 있거나 가슴 답답한 사정이 있는 분들은요, 주저하지 말고 퇴근길 신문고를 두드려 주십시오. 오십 원 유료 문자고요. 샵 영구오일입니다. 샵 영구오일로 보내주십시오. 또는 퇴근길 이철입니다. 홈페이지 찾으셔서 거기에 사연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안발장 안진걸 처장이 최선을 다해서 문제를 해결해 드릴 겁니다. 어, 말씀을 막 하고 싶어서 직접 체험한 거라서 그러실 텐데 지난번 우리 짚어주셨잖아요.
<laughs> 예.
명절 고속도로 문제.
예.
통행요금 받았죠?
예, 이번에, 예, 어김없이 받았죠.
냈죠?
저는 뭐 만 삼천칠백 원씩 냈는데요.
예.
어, 그 사이에 또 이제 특별도로 이용하신 분들은 만 오천 원, 만 육천 원까지 내고요.
다 인성이면 좀 깎아주나요?
안 깎아줍니다.
아, 그것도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예.
예.
경차 할인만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경차 할인은 굉장히 좋은 제도죠.
<laughs>
근데 주말 공휴일 동안 할증 통해서 사백 가까이 거두고 있거든요.
예. 예.
도로공사가.
예.
그거 정말 명절 때 삼백칠십억 정도인데 추석만 해도 그거 정말 어, 열 시간, 열다섯 시간 걸렸는데 이번에도 많이 걸렸어요.
예. 예.
되게 온성이 자자했어요.
저속도로, 어.
예, 아니 거북이더러. 예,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싶고, 어, 그 다음에 졸음쉼터 문제도 바로 이어서 하면, 제가 그래서 이번에 정말 졸음쉼터 두 군데 갔어요.
거북이도로, 예. 네. 갔어요?
너무 힘들기도 하고 차도 막히니까 진짜 화장실 없어요.
예, 예. 없어요?
예, 절반 없거든요.
예.
그러니까 졸음쉼터까지 가서 화장실 없으면 어떻게 되냐면 또 엄청 참아가지고 저기 정시 휴게실 가는데 거기 가면 또 줄 서 있거든요.
예. 휴게실, 휴게소. 예.
이 문제를 하나 해결 안 했다는 게 너무 속상한 거예요. 오다 가다 우리 국민들 얼마나 지치고 힘들었을 거예요.
어.
근데 쉬하는 문제 하나를 해결 못 해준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 졸음 쉼터 많이 이용하시던가요?
많이 이용해요. 졸음, 이건 다 청취자들 백 퍼센트 공감해요.
어.
왜냐하면 졸음 쉼터 입구부터 막혀요. 심지어. 그래서 잘못하면 교통사고도 난다 그러고 갔더니 화장실이 있는 곳도 있는데 화장실이 좀 좁게 있으니까 줄 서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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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거기 있던 남, 남성들이 굉장히 지혜로웠어요.
예.
남자 줄은 없고 여자 줄이 기니까 남자 화장실에 여성 남성도 교차해서 세운 거예요.
예. 아.
이쪽으로 어떤 아저씨 한 분이 그렇게 안내해 주더라고요.
아, 예.
그냥 우리 남자들은 소수니까 이쪽에 같이 씁시다.
예.
어차피 다들 급한데. 그러니까 아주머니도 이쪽으로 오세요.
예.
그러니까 처음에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뻘쭘하시더니 얼마나 사람이 급해요. 그러니까 다 섰어요.
예. 예.
그렇게 시민들이 임시변통하고 연대를 하는 거예요. 심지어.
어, 어.
근데 그 휴게소에 화장실 하나 안 놓는다는 게 말이 안 돼요. 제가 그랬잖아요.
네.
임시로라도 몇 개 늘어나야 된다고.
네.
이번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경고했는데 호소했는데 여전히 먹통행정이 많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네. 계속 문제 제기 해 주실 거죠?
예, 계속해야죠. 아마 저희들이 어, 법안도 낼 생각이에요.
네.
유료도로법이거든요.
예.
유료도로법에 두 가지 내보려고 해요. 고속도로 명절에는 통행료 못 받게 하는 거하고 그다음에 졸음휴게소에는 의무적으로 화장실을 설치해야 된다는 거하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다룰 문제는 지난번에 문자로 어, 민원을 주신 분입니다. 마을버스 기사님들 문제인데요. 신문고에 문자를 올려주셨습니다. 직접 어, 스튜디오로 모셨는데 어, 혹시나 또 불이익이 주어질까 봐 저희가 익명으로 어, 하겠습니다. 성함을 말씀드리지 못하는 점 애청자 여러분 양해 바랍니다. <laughs> 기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예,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예, 추석은 잘 지냈습니까? 예, 어디서 일하는지는 좀 대충이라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예, 강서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강서.
예,
어, 강서.
예,
예, 예.
예.
제가 양천에 사는데 <laughs>
아,
<laughs>
그, 그
그러십니까?
강서요.
예, 예,
언저리네요, 다.
타셨을 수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소장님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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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얼마나 일하셨어요, 마을버스 기사로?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이제 한 반년 정도 일했습니다만은, 예, 대개의 마을버스 기사들은 그렇게 오래 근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아, 힘들어서?
힘든 것보다도요. 대개 마을버스 기사들은 이제 시내, 서울 시내 버스를 가기 위해서 경력을 필요로 해서 이제 일하는 자리가 대부분이고요.
아, 예.
또 서울 시내 버스에서 은퇴하신 분들이 와서 일하시는데 이제 연로하시고 나이가 드셔서 이제 그렇게 장시간 근무를 하실 수가 없어서 보통 평균 잡아서 한 열한 시간 되는데요.
하루에 몇 시간 근무하십니까? 와.
예, 많이 근무할 때는 열세 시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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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한다고 봅니다.
열한 시간에서 열세 시간. 그러면 이런 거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월급 얼마 받습니까?
예, 저희가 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경력이 좀 적어서 한 백, 한 팔십만 원 정도 되고요.
네. 예.
경력이 한 뭐 십 년 뭐 되든 어쨌든 이백만 원 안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최저 생계비가 안 되는 돈이죠.
안 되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오래 있고 싶어도 못 있는 거네요.
그렇죠. 뭐 또 워낙 또 장시간이라 또 체력적으로 그렇게들 하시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예,
체력적으로.
제가, 제가 너무 안타까웠던 게 밤 이제 낮 오후 오전조가 있고 오후조가 있을 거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아, 일일 이교대구나.
이교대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
열두 시 이제 난 열두 시 투입되신 분들이 이제 밥 먹고 바로 이제 투입돼가지고 배고파도 꾹 참고 있다가 이제 일곱 시면 식사를 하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식사 시간이 별도로 없으니까 그때 딱 이십오 분 그 다음 분이 잠깐 와서 해준대요.
예. 밥 먹는 시간 이십오 분 줘요?
예.
예, 이십오 분인데 그게 이제
이십오 분 준대요.
아,
달려가서 식사하고 달려가서
예.
너무한다.
교대하고
예.
예.
보통 이제 서울 시내 버스 같은 경우는 한 번 노선을 타시면 타고 나서 한 삼사십 분 휴식 시간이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그 이십오 분이 다고요.
예.
보통 한 평균적으로 한 열세 시간을 거의 풀타임으로 탄다고 봐야 돼요.
예.
쉬는 시간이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세금 떼고 나만 월급 백육십만 원 받는 걸로 나왔고 국정감사 자료에서도 최근에 마을버스 사고가 늘어나는 거예요.
네. 예.
왜냐하면 처우도 열악하고 그다음에 이제 연로하신 분들도 많이 운전하고 그러면 당연히 어 사고가 늘어나는 걸로 지금 나와 있고 근데 하루에 우리 마을버스 이용하시는 분들이 저도 마을버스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예.
정겹고 백이십육만 명이나 돼요.
예.
서울에서만.
이용객이?
예.
어.
마을버스 총 천오백삼십칠 대 정도 있고 천 예.
그 버스 기사분은 몇 분 정도나 돼요?
예, 한 삼천오백 명 정도가 서울시내에서 현재 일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삼천오백 명. 어우, 적지 않은 숫자인데.
예.
이분들끼리 뭐라도 이렇게 만들어서 뭘 좀 권익을 지켜야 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거 불가능한가요?
근데 실제적으로 마을버스 회사가 워낙 소규모 단위고요.
예.
한 회사에 보통 한 삼사십 명의 직원이 저 고작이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회사에서 워낙 또 그런 조금만 이렇게 같이 뭘 하려고 한다 그러면 굉장히 그, 그 감시 눈초리가 심해서 도저히 뭐 저희들이 뭔가를 만들 수가 없고요.
음. 음.
또 첫째는 이 서울 마을버스 기사들의 그 희망이라고 하는 거는 결국은 서울 시내 버스를 가는 거고 거기 위해서 경력이 이 서울 시내 버스 서울시에서 어떻게 만들었냐면 마을버스 경력 이 년을 이렇게 딱 못 박아놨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마을버스에서 자기는 어차피 이거 무슨 불이익을 감수하더라도 버티고 일해야 된다는 어떤 해내야 된다는 이런 강박관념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어. 예. 어, 요, 요즘은 안 처장이 서울시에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좀 얘기 좀 해야 되겠네요?
요것은 벌써 제가 이제 오다 가다 보면 서울시장님도 만날 때도 있고 보좌관들도 이렇게 만나잖아요.
예. 예.
아니 이 경력 이 년 그것은 필요라는 것은 사회적 타당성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경력 이 년을 마을버스 회사로부터 발급받게 하면 그걸 무기로 직원들을 통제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예.
억압할 수도 있고 발행 안 해준다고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블랙리스트 만들어갖고 이 년 안 되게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경력 이 년이라는 건 사실 이미 이분들 기사 등록 다 하니까 서울시가 발행할 수도 있고 확인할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렇게만 바꿔줘도 회사로부터 부당한 통제나 간섭에서는 상당히 벗어나는 거 아니냐고 건의를 했습니다. 지금.
그러면 서울시가 혹시 뭐 마을버스 회사에 도와주는 건 없어요?
예. 어, 마을버스 도와주는 거 있습니다.
있어요?
지금, 어, 버스는 준공영제 가지고 연간 이천억 원 이상의 세금이 이제 지원되고 있는 건 널리 알려져 있는 이야기고요.
예. 예. 예.
다만 마을버스는 민영제인데 민영제여도 적자가 있는 노선들도 있고 그러니까, 어, 지원해 주는데 다만 어, 민영제 준공영제도 아니기 때문에 어, 이천십삼 년 기준으로 지원 금액이 한 백칠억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지원이 되긴 되는데 여전히 그것이 기사, 예, 기사 처우 개선으로 연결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좀 부족하다?
저번에 그 요금 인상 구백 원을 했잖아요.
예.
마을버스. 그때도 기사 처우 개선으로 쓰게 하겠다고 서울시에서 약속은 했었거든요.
예.
근데 어, 오늘 우리 기사님도 나오셨지만은 처우 개선이 월급이 안 오른 것으로 제가 확인했습니다. 구백 원 오르긴 했지만.
예. 예.
예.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오만 몇천 원 이 정도는 조금 인상이 됐어요.
네.
아, 그래도 오만 원.
예, 예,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양심이 바르신 사업주가 계신 이런 데는 십만 원까지도 인상이 된 데를 제가 들었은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편차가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서울시가 일괄적으로 요금 인상분은 반드시 처우 개선에 사용해라.
심하죠. 예, 예. 예.
네.
이렇게 해주면 얼마나 좋았을까 싶어요. 예.
근데 지금 이거 보고는 저는 납득이 안 되는데 사고 하나도 보험 처리를 안 해줍니까?
일단은 회사의 입장들이 어떤 식이냐면 사고가 나면 사고가 자꾸 나고 나게 되면은 보험료가 인상이 되니까 회사 측에서는 자질구레 그리고 이 사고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이 안전사고, 버스 승객들의 또 사소한 접촉사고, 특히나 마을버스는 골목길 또 좁은 데를 다니기 때문에 이 사소한 접촉사고가 상시로 일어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좁은 데 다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런 부분을 회사에서는 그냥 기사 개인적으로 처리하게 하고, 만약에 그거를 회사한테 보험을 요구하는, 보험 처리를 요구하는 기사가 있으면 저희들 같은 경우는 근로계약 자체가 몇 개월 단위로 그냥 근로계약서를 써줍니다. 그럼 그 몇 개월 있다가 근로계약 재계약 안 하고 나가라 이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그 회사 눈치로 와야 되고 어차피 경력이 필요하니까 자기 돈으로 몇십만 그 적은 월급에서 자기 몇십만 원씩 놓고 쉬야 유야무야 쉬쉬하고 지나가고 넘어가고 아마 사고의 대부분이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년을 버티자.
그러죠. 버티는.
야,
그렇게라도 버텨야 되는.
예.
그래서 최근에 뉴스 검색하면 금방 나오는데요.
아. 예.
한 마을버스 기사님이 개인 자기 차, 자기가 사, 차, 사용하는 차량으로 사고를 낸 것처럼 조작해서 불구속 기소되셨어요.
네. 예. 예.
그 이유가 해고당할까 봐.
예.
나와요. 이건 언론 보도에 많이 나온 사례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 또 사고 당한 사람이 또 재밌는 게, 어, 저 사람이 해고 당하지 않으려고 자기 개인 차량 사고 낸 거로 조작하니까 그 차량 수리비를 부풀려 가지고 그래서 두 분이 다 입건이 됐거든요.
예. 예.
저는 이제 그걸 보면서 일종의 보험 사기 중에 하나지만 다른 보험 사기는 다른 마을버스 기사님이 해고당할까 봐.
네.
저희 회사에도 제 동료 중에도 그런 분이 한 두세 분 계십니다, 지금.
예. 근데 그게 잘못하면 걸려가지고 보험 사기로 기소가 돼요.
제가. 예. 아, 당연히 안 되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빨리 처우 개선이라든지 이런 보험 이제 지금 이천십삼 년도 서울시 발생한 말사고가 이백오십이 건이었어요.
예.
이천십이 년도에 비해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한 수치고, 소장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좁은 데를 많이 다니고 연로하신 분들도 다니고 빨리 이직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어, 사고가 더 늘어나고 있는 추세거든요.
예. 예. 예.
이게 승객들과 시민들의 안전사고로도 이어진다는 면에서 심각합니다.
예.
처우 개선, 그다음에 보험 사고 났을 때 보험 처리 반드시 되게 하는 거 제도 개선 꼭 돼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예. 마을, 아, 마을버스 하다가 시내버스로 가면 수입이 좀 늘어납니까? 얼마나 차이가 있나요?
현재 마을버스 기사들의 월급 수준은 서울 시내버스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아, 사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예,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문자 주신 분 한 분은 저도 마을버스 버스를 하는 사람인데 무슨 월급이 백칠십 정도가 됩니까?
예.
그보다 훨씬 적다고 말씀하시네요. 이분은 더 안 되시는 분이에요.
예.
더 이제 왜냐하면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시간을 좀 적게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러면 이제 월급이 더 적어지는데요.
예.
평균
그러니까 지금 우리 나오신 기사님은 열두 시간, 열세 시간을 하셔서 세금 떼고 백육십오만 원 정도.
음. 음.
제가 급여 명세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오십 대이신데 아이들도 있는데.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방금 문자 주신 분은 그것도 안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어려운 걸음 하셨는데 예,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니까 애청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많이 됐는데
예, 예. 예.
예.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
예, 저는 이제 서울시 마을버스는 솔직히 서울시 대중교통의 시작이다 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한 백만이 넘는 시민들이 아침 일찍이 서울 구석구석에서 이걸 타고 이제 마을버스를 타고 지하철과 시내버스로 출근하시고 또 퇴근하실 때는 지하철과 시내버스로 해서 귀가에 마지막은 시-, 마을버스를 이용하신, 누가 봐도 대중교통인데 여기에 근무하시는 기사님들은 대중교통의 어떤 처우를 전혀 못 보고 열악한 환경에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만약에 저는 정말 박원순 시장님 존경합니다.
예.
우리 존경하는 시장님께서 이 사실을 모르셨다면 이 기회를 통해서 꼭 아셨으면 좋겠고,
예. 예.
네.
예.
만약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시게 됐다면 하나씩이라도 계산하는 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서울시장을 비롯한 서울시는 네. 우리 기사님의, 마을버스 기사님의 간절한 호소를 좀 충분히 받아들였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오늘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제가 감사합니다.
예, 건강하시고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자, 안진걸
예.
예.
협동사무처장도 고맙습니다.
예, 이렇게 나오시니까 훨씬 낫네요.
예.
그쵸?
자, 오늘 퇴근길 신문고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두 분 고맙습니다.